자제분께서 계속 고추를 만진다고요? 이번에도 질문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제분이 자꾸 고추를 만집니다. 얘기를 하다가도 다른 거를 하다가도 수시로요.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럴 때 소아과를 가야 합니까? 비뇨기과를 가야 합니까? 병원에 굳이 가지 않아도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한번 내려보면 이 손이 있는 부위가 자연스럽게, 그렇죠. 우리 그 권피디님처럼 자연스럽게 이제 이 성기 쪽으로 손이 갈 수 있는 그 위치가 그냥 일반적으로 편안한 위치입니다. 그렇죠? 자제분께서는 얘기하다가 우연히 이렇게 성기 쪽에 손이 닿을 수 있어요. 부모님의 시각에서는 얘가 뭐 이상한다? 그럴 수 있지만 자제분 입장에서는 전혀 성적인 욕구라든지 성적인 의미 있는 행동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. 병원을 가시는 게 아니라 관심을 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관심을 돌린 이후에 이제 그 시간이 좀 지났겠죠? 너 아까 전에 왜 너 고추에 이렇게 손 갔지? 이게 다른 사람 볼 때는 좀 불편한 행동일 수도 있단다 라고 일반적인 예의범절, 매너의 범위 내에서 설명해 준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왜 우리가 공공장소에서 신발을 벗거나 양말을 벗거나 이런 행동하지 않죠? 그리고 방구 마렵다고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막 해소를 하는 게 아니라 좀 피해서 하려고 노력하죠. 하품을 할 때는 입을 막고 하죠. 이런 매너의 범주에서 설명을 해주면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가 우연히 접촉을 했고 그 접촉이 기분이 좋았을 때 몇 번 반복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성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는 않다. 그리고 이 행동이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 설명해주고 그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게만 해주면 좋겠다.
그럼 바지 속으로 이렇게 넣는 건 병원에 가야 되는가요?
그 바지 속으로 넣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 관심, 이걸 환기라고 하거든요.
근데 바지에 나이가 들어서도 이렇게 바지에 막 긁고 막 그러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이제 예를 들어서 은행에 대기하고 있는데, 이제 권피디님 정도의 나이에 이렇게 <laughs> 공공장소에 손을 넣고, 그렇다면 이제 보통 그걸 누가 촬영을 할 거고 유튜브에 올릴 거고 그 사람이 이민을 가야겠죠. <laughs> 네.
아, 그게 환기요법인가요, 그거?
아니, 그런 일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. 환기요법이라는 건 아니고요.
그 이민을 보내도 되잖아요, 그러면.
아니, 아이가 여기 한번 만졌다고 이민을 보내는 거는 너무 과하지 않은가요?
아니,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환기요법 아니에요, 그것도?
집에서. 근데 아이들은 이제 여러 번 수시로 볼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마다 이민을 가면, 여유가 있는 분이라면, 우리 집은 아이가 고추를 만질 때마다 이민을 갑니다.